안녕하세요, 광보스입니다. 요즘 스스로 파토난 코치 때문에 유튜브가 아주 시끌벅적한데요. 근데 저는 어느 정도 미리 예견을 했습니다. 그 3대 운동에 관한 이슈 전에 그 코치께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하지 말라는 영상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 이건 아닌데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 터져버리고 말았네요. 저는 그분을 비하하거나 물어뜯을 생각은 없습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만 그래도 유튜브 50만 구독자가 그냥 생긴 건 아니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많은 도움과 영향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그 논란이 되었던 그 3대 운동 이야기보다는 그 오버헤드 스쿼트, 그 코치가 올렸던 오버헤드 스쿼트가 무엇인지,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오버헤드 스쿼트는 무엇인가? 말 그대로 무게를 머리 위에다 올려놓고 하는 스쿼트를 오버헤드 스쿼트라고 합니다. 쉽죠? 그럼 과연 누가 오버헤드 스쿼트를 하느냐? 크게 이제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역도 선수들, 그 다음에 이제 역도성 운동을 주로 하는 이제 크로스핏, 이제 이 두 가지 이제 종류에서 오버헤드 스쿼트를 많이 하는데요. 일반 헬스나 뭐 홈 트레이닝에서는 뭐 거의 아예 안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의 목적은 무엇이냐? 이제 쉽게 얘기하면 오버헤드 스쿼트는 snatch, 우리 역도에서 snatch를 잘하기 위해서 하는 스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냐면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가 되질 않으면 snatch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가 무게를 머리 위에 얹어놓고 내려가지를 못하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스쿼트 snatch, 앉아서 받는 snatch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역도 선수들이 오버헤드 스쿼트도 이제 따로 보조 운동으로 연습을 하고, 이제 크로스핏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로스핏 기본 9가지 동작 중에 하나에 오버헤드 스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백 스쿼트, 프론트 스쿼트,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까지 이렇게 이제 WOD에 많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크로스핏에서도 이제 snatch 동작이 많기 때문에 오버헤드 스쿼트를 좀 많이 하는 편이죠. 자, 그래서 이제 3대 운동 기록이 높으면 오버헤드 스쿼트 무게도 높아지느냐? 자, 여기 이제 문제인데, 반대로 오버헤드 스쿼트 무게가 높으면 3대 운동도 높냐? 자, 이제 요게 좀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은 아니다예요.
아니다. 자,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크로스핏 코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정말 힘이 센 사람들이 많아요. 저보다 힘센 회원들도 있었고 한데 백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잘한다고 해서 오버헤드 스쿼트도 잘하는 경우는 잘 없고, 이게 뭐냐면 이 힘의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는 내가 얼마만큼 무게를 올려놓고 잘 버티느냐, 자, 요 문제거든요. 자, 이제 몸에 근육이 많거나 몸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중량을 머리 위에 들고 내려가질 못해요. 뻣뻣하니까 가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내려가면서 무게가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빈 바도 어려워하는 거예요. 3대 운동과 오버헤드 스쿼트의 기록은 저는 별개라고 봅니다. 이거는 해보신 분들은 아, 무슨 소린지를 알 거예요. 이제 여러 사람들을 보면 이제 애초에 힘이 센 사람들도 무게를 머리 위에 얹어놓고 스쿼트를 시켜놓으면 내려가지 못합니다. 오버헤드 스쿼트는 이제 사람의 몸의 기능 검사할 때 맨몸으로 오버헤드 스쿼트를 시키기도 해요. 몸이 많이 굳어있기 때문에 만세를 시키고 스쿼트를 시키면 이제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뒤꿈치 들리고 무릎 앞으로 나가고 이제 상체가 앞으로 쏠리고 고개 떨궈지고 팔도 앞으로 숙여지고, 자, 이런 기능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게 바로 오버헤드 스쿼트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3대 운동과 오버헤드 스쿼트의 이런 상관관계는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가 왜 힘드냐? 이전에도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제가 누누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동 범위예요. 모빌리티. 이제 저도 모빌리티가 많이 부족해서 snatch도 잘 하지 못하고 그랬는데, 우리가 무게를 머리로 들었을 때 일단 많이 흔들려요, 초보자들은. 그럼 문제가 뭐냐면 코어가 약할 수도 있고 어깨의 안정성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snatch 오버헤드 스쿼트에서 무리를 하시면 부상을 가장 많이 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처음 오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PVC 파이프, 그냥 빈 막대기나 좀 빈 바로만 당분간은 계속 시키는 이유가 부상을 많이 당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그냥 팔을 들어서 이렇게 넘기면 넘어가지만 이 상태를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를 할 때 팔꿈치가 굽어지면서 이 무게를 팔로만 지탱을 하니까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게가 앞으로 쏟아지니까 이거를 어깨로 버티면서 어깨를 다치고 아니면 뒤로 넘어가거나.
자, 그래서 이제 항상 어깨 모빌리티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그분의 그 245파운드 기록을 보고 대단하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럼 과연 오버헤드 스쿼트 245파운드가 대단한 것이냐? 키로로 따지면 111kg 정도 된다고 하는데 대단한 거죠. 그 한 번 하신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한 3회 하신 것 같은데 쉬운 기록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역도를 취미로 하는 동호인분들, 그리고 이제 크로스핏 선수나 거의 중상급자가 봤을 땐 저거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뭐 snatch 245파운드 드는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이제 보통 일반인 분들은 저렇게 무거운 무게를 머리 위에 올려놓고 세 번이나 스쿼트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이제 댓글도 남기고 그런 반응들이 나오니까 그 코치는 이제 으쓱한 거죠. 그 영상을 계속 올리고 이제 언급을 하게 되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오버헤드 스쿼트 245파운드 3회를 했다고 해서 3대 운동을 500 이상 한다? 요즘 3대 500이란 이런 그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도 좀만 하면 3대 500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만 엄청 힘든 거예요. 그 실예로 저도 계산을 해봤는데 3대 500이 간당간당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뭐 하도 3대 500, 3대 500 하니까 그냥 아, 나도 좀만 운동하면 될 것 같이런 그런 숫자로 여겨지는데 굉장히 힘든 겁니다. 근데 그분은 뭐 3대 650을 언급을 했다가 뭐 600, 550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오르락내리락 뭐 아무튼 뭐 그것 때문에 정말 저도 좀 아쉽긴 한데 너무 띄워줬어요. 오버헤드스쿼트 그 영상을 제가 봤을 때 좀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버헤드 스쿼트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자, 오버헤드 스쿼트를 잘하는 방법은 저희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수업 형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